안녕하세요, 시은입니다. 오늘도 한번 브롤을 해볼 건데 이번에 어떤 brawler를 할까요? 저는 한번 요즘 쓰레기라고 하는 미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그럼 녹아웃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이아랑 골드거든요. 이겼어요, 이거. 다 골드. 아, 오케이. 막 다 쳐졌고. 안돼, 우리 팀 맨디 잘할 수 있어. 잘했어. 아, 제발. 이너야, 제발. 아, 이번엔 제대로 한번 캐리를 해볼게요. 아, 결국 이겨버렸다. 이번에 맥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맥스를 좀 좋아하거든요. 대리를 일 위로 찍지만 요즘 에드거가 좀 쓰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티어를 많이 찍었는데 좀 그래서 안 쓰려고 합니다. 오, 올리. 이너야, 사라져. 제발! 여러분! 아싸! 이번엔 잘하자. 좀. 아, 죽을 뻔. 안 돼! 다이너가.
오케이. 이번 판도 이길 겁니다. 오. 오케이, 다이너 가자. 오케이. 컷. 평가는 아직 안 했고요. 나중에 할 거예요. 그러면 이번엔 파이퍼 한번 가볼게요. 파이퍼. 아, 잘못 눌렀네? 어차피 파이퍼 좀 그래가지고 이거 쓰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써주고 갈 겁니다. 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이제 맞벌이만 하면 끝이에요. 와, 진짜 무섭다. 오케이. 이제 마지막은 막타 치면 끝이거든요. 여기에서 숨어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오케이. 스타 플레이어 찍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이지 하차 샀거든요. 시작부터 하차만 사고 끝냈어요. 이거 크리스마스 브롤 크리스마스 이벤트에서 얻은 거라 또 이제부터 많이 올릴 거예요.
황금색 티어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비. 그래도 제가 스타 플레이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화! 좀 아까운데 메이지 한번 더 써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이엑스피를 조금 더 많이 먹을 거예요. 오케이. 갑니다. 으, 진. 오케이. 한 명씩 다 죽였고요. 이게 어차피 막판으로 끝낼 거기 때문에. 오케이. 아, 그래도 뭐 팀들이 잘해줬어요. 이건 팀들이 캐리해준 거예요. 아, 막 받칠 수 있는데. 그냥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게요. 경험치 얻을게요. 한 명만 더 죽이고 한 번 더 이기면은 경험치를 얻거든요. 다시 한번 가봅니다. 아, 이번 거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실력이 뭐 그럼. 수이. 어차피 제가 삼천댐이기 때문에. 와, 이겨버리고. 보셨나요, 제 스킬을? 제 이너셜 같은 아니, 깝. 발리야, 제발! 아니, 그딴 데 두지 말고! 어, 좋았어! 제발! 제발 해줘! 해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또 캐리해야 돼. 손가락 아프거든요. 지금 쟤네 팀에 미플이 있어가지고 좀 어렵거든요. 안 돼. 아, 망했다. 아, 그래도 한 명은 처치 완료했습니다. 천 골드 먹고 누구를 찍을까요? 아, 헬로야. 아, 그냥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한번 티어 낮은 캐릭터들을 한 번씩 이겨보기 해봤어요. 메이지는 그냥 퀘스트 때문에 해줬고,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영상 끝낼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